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랜덤깡은 바로 크래용신짱 캐릭미러 달콤 젤리하고 짱구는못말려 참 액세서리입니다. 어떤 거는 크레용 신짱으로 나오고 어떤 거는 짱구는못말려로 나오니까 어떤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얘는 지금 대원미디어에서 나온 거, 그 참은 대원미디어에서 나온 거 같고, 얘는 또 어디서 나왔냐? 얘도 얘도 대원인데 왜 대원인데 크레용 신짱하고 짱구는못말려로 나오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가면 항상 새로운 짱구 시리즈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하나만 구입해 왔어요. 두 개씩 하려다가 짱구가 너무 많아지는 관계로 하나하나씩만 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제조연월이 3월달이고 얘는 나온 지가 좀 됐더라고요. 얘는 12월달. 근데 저는 이걸 처음 봤어요. 그래서 신상이다 생각하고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얼마였더라? 얘가 2,500원. 생각 외로 얘가 더 쌌고 얘가 3,000원으로 얘가 조금 더 비쌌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2,500원, 3,000원 CU에서 구입했고요. 통신사 할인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있으시면. 자, 이렇게 해서 궁금한 거는 나중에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그 미러, 캐릭 미러부터 보도록 할게요. 25종의 크래용신짱 손거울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이쪽이 캔디, 이거 유전자 변형이 있을 수 있는 캔디고요. 이쪽이 미러 부분일 텐데, 어라? 안 까졌다. 미러 부분일 텐데 먼저 분명 라인업이 있겠죠. 자, 예, 짜잔. 25종의 라인업. 다 귀엽네. 다 귀여운데 짱구 나왔으면 좋겠고요. 다 짱구, 짱구, 짱구가 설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섯 종인데, 16종. 짱구가 나오면 괜찮을 것 같고, 싫은 거는 흰둥이는 괜찮아요. 철수, 훈이, 나 유리도 그냥 그런데. 그리고 신형만하고 영미씨, 누구다? 너, 누구더라? 신형만 씨랑 와이프. 그리고 맹구는 요즘 이제 정이 들어가지고 맹구도 괜찮아. 초코비도 괜찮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과연 2,500원은 어떨까요? 뾰뾰뾰. 아! 초코비 짱구! 초코비 짱구 요즘 괜찮네. 타율 좋네.
초코비 짱구 이렇게 해가지고, 아, 거울로 돼 있나 보네. 이거 그러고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2,500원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필름 보호대 있는 거 떼면 되고, 오, 이거 휴대하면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상태가 그렇게 막 깨끗하진 않은데 어차피 가지고 다니면 더러워질 거니까 이렇게 키링으로 달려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2,500원이면 살만하다. 진짜 2,500원이면 살만해요. 자, 이렇게 라인업 됐었고, 초코비 짱구 진짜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자, 얘는 액세서리는 여기 라인업이 있나봐요. 16종. 이게 16종인가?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게 만져봐도 잘 모르겠고, 이 <laughs> 랜덤이 아마 오수영 같죠? 그게 실루엣이 오수영 같아요. 원추는 당연하게도 짱구고, 싫은 거는 친구들. <laughs> 미안하다 친구들아. 그리고 부리부리 대망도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사실 유리 토끼는 잘 모르겠잖아요. 얘만 나오면 유리의 토끼인지 어쩐지 어떻게 알아. 얘도 그냥 그렇고요. 복미선. 아, 갑자기 복미선이 갑자기 생각났어. 복미선. 아니, 복미선을 원한다는 건 아니고 짱구 원합니다. 자, 이거 사실 참이라고 하는데 지비츠 아니에요? 지비츠? 크록스에 다는 거? 자, 이렇게 라인업도 있으니까 볼게요. 이렇게 여기에 그려져 있는 그대로예요. 짱아, 쪼꼬비, 유리 토끼 인형, 부리부리 대마왕, 액션 가면 짱구, 복미선, 신형만. 당연하게도 얘는 오수형이겠죠. 그리고 짱구, 훈이, 유리, 철수, 파자마 짱구, 와니야마상, 흰둥이, 맹구. 저는 1순위는 당연하게도 짱구입니다. 자, 아, 근데 사이즈가 작네. 아, 이거는 초콜릿이네요. 석기시대 같다. 이거 어렸을 때 먹었는데 요즘에는 한 번도 안 먹어봤네. 자자자자자자짠짠짠짠. 아, 복미선이 나올 줄이야. 이게 3,000원이라고? 3,000원 날렸네. 여기 연결 부분이 조금 뭔가 이렇게 묻어 있는데 뭐 상관없을 것 같고, 저는 싫으니까 준하우스 크록스에 몰래 달아줘야겠어요. <laughs> 자, 복미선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망했고요. 요거는 괜찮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크록스 지비츠하고 거울이랑 열어봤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